하이, 흑녹비취 옥입니다. 오늘은 저 하동, 예, 하동, 하동 섬진강변에서 어, 석탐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흑녹비취 옥입니다. 아, 같이 한번 탐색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아, 요것은, 요건 도래가 이렇게 문양이 들어있지? 도, 도래가 또 한 건데, 어, 이렇게 무늬가 들어있구만. 무늬가 들어있어. 도래가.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이쪽이 좀 흰색에 갈색이 무늬가 있어가지고 좀 뚜렷한 일이 아닌데, 흑색이나 좀, 음, 다른 색이 들었으면 좋겠는데 좀 무늬가 좀 애매하게 들어있구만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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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.
어떤가? 어떤가?
이거.
요거?
응.
어, 그거 저 아니, 같은 색으로.
이거 좋아.
저것은 아니야, 그거 내 무늬가 약해.
아니, 빨간 거.
약하고, 그거 요것은 어디 보자. 야, 요것은 뭔 섬이다, 섬. 섬이 아주 그 석질은 청석인데 섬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. 요것도 섬돌 같아. 무늬가 이렇게 박혀갖고 딱 모래 위에나 올려놓으면은 연출이 좀, 연출 좀 될 수도 있겠다. 될 수도 있겠어. 또 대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다양한 석들이 있는 곳인데, 이거 뭐야, 또 갈색으로 돼가지고, 어, 또, 또 색이, 색이 너무 황색이구나. 약간 흑색이나 좀 뭔가 돌이 좀 개성이 있었으면 괜찮은데, 이것은 청석계통애가, 청석계통애가 이렇게 있는데, 이거를 연출이 되려나? 청석계통애가 수많은 절대 있는데, 자, 뭔가 좀 어디 <clears throat> 이것은 돌이 음, 백선이 굴곡이 되어 있는 선이 같은데, 음, 수많은 되어 있고, 음, 음, 색이 흑색이나 좀 뚜렷하게 나왔으면 좋겠는데. 무슨지 보자. 음, 석질이 수많은 돼 있는데 좀 그렇구나. 아, 또 어제 비가 오고 잔잔하게 좋네. 좋은 수석이나 하나 발견했으면. 아따, 이건 돌이. 야, 이것은 멀리 봉, 봉이나 뭐 성같이 연출 좀 하면 되겠구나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수반에 올려놓으면 음, 절벽으로도 보고 하얀 모래 위에 연출이 좀 가능하겠어. 음. 음, 음. 아, 다른 것도 이건 동그란 돌은 어디서 나왔을까? 아주 덩어리가 아주 큰데. 이것은 또 어디 못 치겠냐? 수반은 돼 있고 그런데 어디 보자. 음, 돌은 여러 가지 잡석돌이나 그런 거 있는데, 이런 것은 청색, 청색 계통에 이제 좀 <clears throat> 연출이 좀 그렇다.
이런 것은 연출이 가능하겠더냐? 계곡, 계곡 같이. 어, 이런 것은 석질이 너무 좀 회색 계통이라서 그러지. 음, 수반이 올려놓으면은 연출이 좀 가능하겠구나. 뒤에 이렇게 이렇게 있고, 아, 그러면서 자, 어찌 연구를 해보면은 연출을 할 수가 있겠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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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석식으로 묵석이나 좀 특이한 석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, 어디 보자. 이것은 연출이 도대체 된 거야? 어, 석질이 이것도 좀 그랬다. 그래서 계곡석으로 석질이 좀, 어, 크기가 좀 적고, 크기가 적고요. 어디 보자. 이것도 아무튼 그랬어. 수많은 다 잘 돼 있는데. 어디 보자. 여기가 섬진강 쪽이 돼갖고 수많은 다 돼 있는데 석질이 색이 좀, 석이 잡석식으로 애매하네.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?
음, 명석이야, 명석. 음, 좋고. 이것이 아, 벙어로. 벙어리 아까 나왔는데, 색이 나왔으면 좋겠는데, 또 뭐, 저 균형이 좀 애매하네. 애매해. 음, 또 그래서 돌들이 막 몽실몽실한 돌들만 많이 있구나. 어디 보자. 야, 이거 이곳이 바닷돌이 아니라서인가 색질들이 많이 떨어진다. 예, 조그마한 소품인데. 어, 전체적으로 꽃도식인데 석질이 좀 많이 떨어지겠어요. 이것을. 아이고, 하얀 차돌식이구나. 음, 음, 수많은 다 돼 있는 상태인데, 아, 애매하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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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여기, 여기 키포인트네. 전체적으로 수많은 다 돼 있는데, 어, 석질이 목석이 나오면은 수석이 좀 값어치가 있고 무게가 나가는데 석질이 좀 떨어지네. 음, 목석이나 이 돌들이 안 나오냐? 좀 떨어지고, 석질이 좀 해석계통이 돼가지고 이게 야, 이것은 석조 좀 괜찮은데, 석조 좀 괜찮은데, 좀 물때를 벗겨보면은 뭐가 나올라나. 아, 너무 적네. 소품이네, 소품. 이것도 좀 수많은 대인데 이것도 석질도 좀 떨어지고. 예, 안녕하십니까. 흑녹비취옥입니다. 오늘 이제 하동 섬진강변 쪽으로 좀 나와봤는데, 이쪽을 좀 봤는데, 예, 좀 석질이, 석질은 수많은 대상태인데, 예, 석질 색이 좀 많이 떨어지네요. 예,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 저 밑에까지 한번 탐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흑녹비취옥입니다.